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뭐 이리저리 뭐 라이브든 뭐 녹화 방송이든 영상을 또 오늘은 또 많이 올리게 되네요. 저 두철이 놈은 하도 찡찡거려 갖고 예, 옆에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 <laughs> 딴 데 가지도 않아요. 제 옆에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로서 제가 그 착한 분양 그 실시한 거요. 참 어렵게 어렵게 예, 중간중간 방해하는 놈들도 많았지만은 그래도 결국은 분양을 다 완료했습니다. 분양비가 무슨 뭐 30, 50, 70, 100만원, 150만원, 200도 아니고 1원, 2원에 다 분양했습니다. 1원, 2원에. 예? 암놈 1원, 순놈 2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laughs> <clears throat> 어떤 인간은 이렇게 착한 분양을 하면은 개가 뭐 떨어지는 개네, 뭐 시장품이네, 짝퉁견이네 이러는데 그런 쓰레기 같은 놈이 다 시기하는 거로 보면 됩니다. 지들이 비싸게 팔아처먹으려는 다 개수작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지난번 때도 얘기했으니까 이제 그만하고요. 어쨌든 이번에 착한 분양 다 하셨어. 그래서 이 견주님도 이 분양을 처음으로 하시는 분이야. 혼자 내버두면 이 견주분이 분양 못해. 예. 예? 진짜 전국에 계시는 분들은 진짜 진돗개를 기르고 싶어서 예, 찾고 싶지. 여기저기 얼마에 얼마에 물어보면 다 100만 원 이상 80만 원 다 개인 계량수도 다 그래 봤습니다. 음? 그런 어려움을 제가 다 해소를 시켜드리잖아요. 예. 그래서 이 견주님이 처음 예, 분양을 하시다 보니까 이 개판에 돌아가는 현실을 잘 모르셔요. 예? 그래갖고 제가 나중에 이제 보충 설명을 좀 이래 해드리고 알려드리긴 했는데 조언을 해드렸어요. 가르치는 게 아니고 조언을 해드렸어. 왜? 모르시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 또. <clears throat> 그래서 말씀을 좀 제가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드린 것도 있고, 전국에 멀리 계시는 분들은 분양을 하고 싶어도 못 가시는 분이 계셔. 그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예? 애견 택배를 이용하시면 돼.
지금도 전화 좀 전에 왔는데 제가 그분한테 알려드렸어요. 견주님한테. 멀리서 분양 받으시기 뭐 하신다면은 애견 택배도 있으니까 그걸로 이용하시라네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애견 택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해결해 드릴 테니까 그냥 분양 접수만 잘 받아 놓으시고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그 계약이 성립이 됐으면 완료됐으면은 저한테 전화만 주세요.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전화 와갖고 제가 바로 해결해 드렸어요. 조치했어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분양 받으실 때 어디서 분양을 받으셔도 착한 분양을 하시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전국 어디에서라도 좀 편하게 받으셔요. 자, 제가 이미 아시는 분들은 그냥 제 얘기를 안 들으셔도 되고 모르시는 분들은 제 얘기를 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적성에서 제가 그 착한 분양을 실시를 했는데, 자, 부산이든 목포든 뭐 어디 전국 먼데 포항이든 영덕이든 마산이든, 예? 예, 전주든 군산이든 장흥이든 고흥이든 전국 어디 다 갈 수가 있어요. 다만 그 애견 택배 하시는 분이, 택배 운행하시는 분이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 먼 길을 혼자 가시는 게 아니고 이 모았다 가시는 거야. 이제 코스를 전국에서 이제 이게 애견 택배에 이제 주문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노선마다 저쪽에는 며칠 날 누구지, 이쪽에는 누구지. 그럼 그거를 이제 맞춰요. 이분이, 이 사장님께서. 두철아, 발가락 빨지 마. <laughs> 따끈따끈해 이 새끼 발가락 바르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으면 그거를 이제 노선을 맞춰요. 코스를. 그래서 이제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같이 가면서 떨궈 놓고 저쪽에 가서 떨궈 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안 그러면은 이분이 타산이 안 맞아요. 응? 예. 이분이 아마 저쪽에 어디 충남 쪽에 계시는 분인가 본데 전국으로 좀 다 다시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그분이 또 어떤 못된 새끼들이 그분한테 내 전화번호 물어볼까 봐 아예 제가 말씀드렸어요. 전국의 어느 개에 관련된 인간들이 제 전화번호 물으면은 절대 알려주지 말라고 미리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이 있어요. 자, 보세요. 자, 분양비가 2원이요. 그럼 파주에서 부산을 간다고 칩시다. 그거 한 17만 원이면 될 거예요. 17만 원. 예. 자, 부산에서 파주까지 가려면 완전 얼마나 멉니까? 예?
한 600km, 700km 가야 될걸요? 한 600km 정도 가야 될 거야. 제 생각에는. 그러면 부산에서 거기까지 600km를 고속비하고 기름값하고 그 얼마입니까? 왕복 최하 안 먹어도 20만 원 이상 들어요. 예? 20만 원 경비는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 고생해서 가서 경비 20만 원 쓰지 마시고 애견 택배비를 17만 원 쓰는 게 낫지 않냐는 얘기야. 내 얘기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그 다음 날이고 그 다음 다음 날이고 빠르면 다음 날 오고 늦으면 한 이틀 뒤에 온단 말이에요. 그 방법이 있단 말이야. 이걸 아시는 분 아마 알아. 전국에 있는 개장수들은 다 알아요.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일반인들은 잘 모르신단 말이지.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그 분양을 하면 꼭 욕심이 많은 사람이 있어. 남보다 내가 먼저 빨리 가갖고 좋은 게 붙들어야지. 좋은 게 선택해야지. 그거는 제가 특별히 내가 아는 지인 외에는 그건 쉽지가 않아요. 예. 요번에도 제가 그 아는 지인, 예, 그 사람을 내가 1순위로 가서, 예, 그 분양을 받게 해줬어요. 제가 아는 사람이니까 그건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분양이 다 완료가 됐어요. 여러분들 굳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름값에 고속비에 내버려 가면서 거 좋아봐야 얼마나 좋아. 거기서 거기야. 예? 물론 뭐 조금 더 좋은 것도 있겠지. 모색이라든가 뭐 발가락에 양말 안 신는 거, 가슴에 뭐가 없는 거, 예? 있지. 고르는 게 좋은 건 좋은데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은 선착순으로 빨리 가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고, 그러나 멀리 계신 분들은 욕심을 버려야 돼. 멀리 계시는 분들은. 응? 어이, 뭐 낙엽이 굴러가니까 두 차례가 확 뛰가네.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먼 곳에 계시는 분들은 아이고 그거 너무 멀어, 아유 분양받기 틀렸어, 아유 가고 싶어도 못 가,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란 얘기야. 이렇게 기회를 드릴 때 분양을 빨리 못 받으면은 딴 데 가서 따따블 곱하기 2를 붙여갖고 분양을 받아야 된다 이 얘기야, 내 얘기는. 돈 많은 사람들은 괜찮아요. 경제적으로 능력 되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거 뭐 돈 100만 원, 200만 원 껌값으로 생각하니까 그런 분들은 개장수들한테 이빠이 돈 쳐질러 갖고 분양을 받으시기 바라고.
여러분 경제도 어렵잖아. 예? 뭐 경제 활성화가 되든 발전이 되든 안 되든 간에 제가 언제는 뭐 착한 분양 안 했어요? 예? 우리 집에서 어쩌다가 몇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개새끼들도 그냥 무료 분양을 하는 사람인데, 예? 아, 저도 돈 좋아해. 돈 좋아한다니까. 어떨 땐 돈 쪼달릴 때 나도 쪼달릴 때가 있어, 현금이. 아, 씨발 돈 주고 좀 분양을 좀 나도 한 50만 원 70만 원 주고 분양을 할 걸. 때로는 이렇게 후회할 때도 있었어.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흘러보면은 아이 내가 잘했다. 그래 그거 돈 씨발 <laughs> 내가 좀 더 갖고 있어 봐야 어? 돈이라는 건 쓰면은 그만이잖아. 어디에 썼냐가 또 문제지만은 그래 내가 잘했다. 뿌듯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거기에서 보람을 찾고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 분양받는 거 너무 거리 멀다고 신경 쓰시지 마시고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이런 방법을 한번 선택하시는 것도 어떻겠냐라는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번에 아마 이분도 그 견주분도 강아지 견주분도 개판에 이제 돌아가는 현실을 좀 어느 정도 깨달았을 겁니다. 그 수많은 사람 전화에 시달리고 저 같으면 이렇게 안 시달려요. 왜? 많은 전화가 오더라도 딱 받아고 딱 보면 아무 스타일이 아 요거는 틀렸어. 탁 쳐버리거든 대번. 예? 이빨만 존나 까대고 진 다 빼놓고서네 아유 마누라하고 좀 얘기 좀 한번 해보고 다시 전화드릴게요. <laughs> 그 지랄 한다니까. 어떤 인간들은 아 제가 옛날에 70년대에 뭔 개를 길렀는데 이러쿵 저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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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15분 까먹는 거야. 그래놓고 마지막에 아유 일단 잘 알았어요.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제가 연락드릴게요. 이지랄하고 끊고. 이런 인간이 다반수야. 그래서 저는요 그런 거에는 이제 저는 도사가 됐어. 선수야. 도사야. 쳐내는 건 도사야. 분양을 받으시려는 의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요것만 딱 물어봐요. 아니, 받아야죠. 오늘 받으실 거예요? 네. 이러면 대화를 딱 나눠요. 그러다가 진 다 빼놓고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해놓고 진 다 빼놓고 아유 오늘 저 상담 잘했습니다. 아유 저기 저 분양은 다음으로 해. 야 이 씹새끼야 끊어 이 씨발놈아. 지금 동안 나 갖고 노는 거냐 이 개새끼야 이러고 딱 끊어버려요 나는. 예? <laughs> 갖고 놀았잖아 나를. 분양을 한 달 해놓고. 그런 식으로 내가 조집니다. 이 개새끼들 쓰레기 새끼들은. 그래서 이게 분양을 진짜 받을 분들은 어떤 줄 알아요? 아마 대화 스토리가 틀려.
아마 겸손하시면서도 진정성이 보인다니까. 대화 그 말 속에서. 이 뭐라고 내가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런 분은 대번 아마 딱 느낌으로 와. 아, 이분은 받으실 것 같다. 딱 그래. 그러면 저도 점잖게 대화를 나누고, 이러이러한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대신 경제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셔요. 그럼 애견 택배비 조금 제가 보충해갖고 조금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드린다니까. 예. 근데 사람이 양심이 있지. 진짜 야마리 까지는 사람은 많아요. 개를 밥까지 얻어 처먹고 그냥 끼가는 새끼가 있지 않나. <laughs> 별놈 다 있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이렇게 저렴하게 착한 분양 할 때는 깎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양심이 있잖아. 고추장사 뭐 흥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진돗개잖아. 똥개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어? 그래도 진돗개잖아. 어디 협회 진돗개만 진짜 진돗개입니까? 다 돌고 돌고 그 혈통에 다 도는 거예요. 전국으로 돌아갖고 이렇게 윗대 부모 그 혈통서 다 있고 다 맨 그 혈통들이야. 뭐가 좋아봐야 얼마나 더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분양 소개해드리면은 추워도 의심을 하지 마셔. 절대 의심하지 마세요. 소백 진돗개 명예가 있어. 자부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 뭐냐? 나는 혈통이 불분명한 개는 절대 소개든 뭐든 안 해드린다 그랬죠. 예, 저는 확실한 사람이에요. 왜? 이 개장수 새끼들한테 트집거리를 잡히면 안 되잖아. 예? 정상적으로 해도 트집을 잡아갖고 온 지랄을 하는데. 그래서 약점 이런 거를 잡히지 않으려는 그런 취지도 있고, 좀 여러분들한테 양심에 어긋나는 그런 짓거리는 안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시고 앞으로 또 언제 착한 분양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때 가서도 여러분들한테 항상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여러분들한테 해가 되진 않게 해드릴 겁니다. 제가 다소 방송에는 격한 말 욕지거리 해도 우리 전국에 있는 진돗개 애견인 분들한테 속여 먹거나 여러분들 기만해 갖고 쓸데없는 짓거리는 안 한다는 것만 분명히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참 강아지를 분양해 갔어요. 요번 개는 좀 약간 특이한 그런 게 좀 있어요. 사료를 좀 잘 안 먹는다고 해요. 그런 정보가 있어요. 밥을 잘 안 먹는다는 거. 그거는 이제 개마다 강아지마다 같은 동배라 해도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분양을 해 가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은 일단 사료를 아직 어리니까 그 사료를 믹서를 해가요. 믹서를 가루를 내갖고 분유, 예, 분유 있잖아. 산양 뭐 분유 뭐 있잖아 왜. <clears throat> 그런 거에다가 너무 걸쭉하게 하지 말고 좀 연하게 타. 연하게 타갖고 이렇게 저 먹여보세요. 예. 그래도 안 먹는다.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또 이렇게 줘 보시고 그래도 정 안 먹는다. 그러면 병원에 가갖고 한번 그 전문가 수의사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뭐 영양제를 식욕을 돋구는 어떤 무엇 어떤 그 약을 먹어야 되냐, 이런 걸 한번 가서 전문의한테 상담하시는 것도 괜찮고, 이건 말씀을 안 드려도 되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야. 또 왜 이런 말을 하잖아. 이 개장 새끼들, 이 못된 새끼들은 또 그래. 그래, 싸구려 개니까 이씨 그렇게 뭐를 밥도 안 처먹고 그러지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다 개소리, 개소리, 개수작이니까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